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애플 제품 할인 관련 총정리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내부 성능 면에서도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는 강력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애플이 자랑하는 엠원 칩은 컴퓨팅 파워를 대폭 향상시켜줬는데 이는 무거운 작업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처리해낸다는 걸 의미해요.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의 앱을 사용할 때 그 효과를 더욱 실감할 수 있죠. 또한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는 최대 십육 기가바이트의 람과 최대 이 테라바이트의 저장 공간은 사용자가 원하는 모든 데이터와 애플리케이션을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하지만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의 진짜 매력은 단순히 스펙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애플 펜슬과의 완벽한 호환을 비롯해 새로운 trackpad를 탑재한 매직 키보드와의 연동은 노트북에 버금가는 생산성 도구로 변모시키죠. 더욱 직관적이고 편리한 사용법은 창작자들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들에게도 큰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